자, 가장 수행을 하다가 가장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를 얘기해 볼게요. 좀 수행이 깊이 진행되면 약간 헷갈리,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자, 마음속에, 마음속의 허상의 육과 실제 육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어, 자아 죽이기 수행을 하다 보면은 마음속의 허상의 육을 막 죽입니다. 어, 불에 태워서도 죽이고 칼로 찔러서도 죽이고 어, 나란 놈을, 이 허상의 육이라는 놈을 자꾸 죽입니다. 자꾸 죽이면 실제 육, 내 우주 속에 존재하는 실제 육은 음, 더욱더 건강해집니다. 어린아이처럼. 이 관계에 대해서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중요한 거야. 헷갈리지 말아요. 마음속에 허상의 육을 죽입니다. 내 마음속에도 육이 있지만 내가 실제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우주에 내가 존재하는 거야. 내가 태어났잖아. 호적에도 올라왔잖아요. 에? 관공서에도 내가 이름이 올라와 있다고. 살아 태어났기 때문에. 하지만 정확한 건 모르겠어. 나는 이 나라, 마음을 통해서 나를 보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요놈, 요놈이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아팠기 때문에 요놈만 죽이는 거야. 이놈만 죽이지만 실제 육을 죽인다라고 생각하고 죽여야 이놈이 죽어요. 신기하게도. 가짜로 죽인다라고 생각하면 이놈이 안 죽어. 허상의 육이. 그래서 어, 그것은 대우주와 소우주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가 소, 마음속이 소우주라고 하지만은 실제로 대우주라고 생각해야지 이 소우주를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이 원리와 똑같은 거죠. 예, 허상의 육을 죽여라. 허상의 육을. 허상의 육을 죽이면, 마음속에 허상의 육을 죽이면 이 상처받은 자아를 폭발시켜서 없애게 되면 실제 자아는 아주 건강해진다. 어린아이와 같은 이시다. 갓 태어난 아이는, 갓 태어난 아이는 허상의 육을 느끼지는 못한다. 그냥 자아만 느낄 수 있을 뿐이다. 그냥 자아만 있는 거죠. 자아만. 자, 허상의 육을 거의 느끼지 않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거죠. 갓 태어난 아이는. 수행에서 무아돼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행에서 무아가 되더라도 갓 태어난 아이처럼 허상육이 느껴지지 않고 그냥 자아만, 어, 외부적인 자아, 어, 우주에 존재하는 자아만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어, 자의이 자의식을 크게 갖지, 갖지 아니하고 어, 마, 어떤 마, 마음을 통해서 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기 때문에 세상이 맑고 깨끗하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마음속의 허상의 육과 실제 육을 헷갈리지 아니한다. 수행하면서 헷갈리지 아니한다. 중요한 거죠. 어, 자아 죽이기 수행할 때 참고바래요. 자아 죽이기 수행 중요합니다. 어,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아도 어, 한 번씩 헷갈릴, 어, 수행 과정에서 헷갈렸던 과정이 있어요. 전번에도 이제 살짝 얘기했었는데 눈 감고 이 정도 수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눈 감고 나는 이제 자아 죽이기 수행을 했잖아요. 자아 죽이기 수행을 해요. 자아를 죽여요. 죽인다고. 하도 맨날 며칠 죽여요. 눈 감고. 죽이다 보면, 죽이다가 화장실 갈 일이 있어요. 한번. 화장실에 가니까 이제 거울이 있잖아, 거울이. 거울에 내 모습이 비치는 거야. 와, 깜짝 놀라는 거야. 저놈이 누구야? <laughs> 나 분명히 죽었는데 저놈이 누구야? <laughs> 깜짝 놀라요. 예, 그런 지경까지 있었어요. 아주 수행에 몰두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내가 진짜로 죽었다고 몸이 착각할 정도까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수행이 잘 된 겁니다. 잘 된 거. 깜짝 놀랄 정도로. 어, 그래서 화장실 가기가 싫었어요. 어, 거울 보기가 싫었어요. 그때는. 어, 순간적으로 두렵고 무서운 마음도 있었지만 저놈이 누군가 하고 어, 그렇게 이제 수행하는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자아가 나중에 폭발하게 된 거죠. 폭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완전히 무아가 됐던 것인데 에, 그 정도로 집중과 몰입을 해서 수행이 잘 됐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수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수행자들은 스스로 놀랄 정도로 저놈이 누구야 하고 스스로 놀랄 정도로 수행이 된다는 얘기예요.